스털링 엔진만들기 시험관형. 실리콘 호스를 0.5센치미터 4개, 1.5센치미터 2개를 펜으로 표시하세요. 가위나 니퍼로 표시한 부분을 잘라줍니다. 휘어진 꺾인 철사를 영상처럼 일자로 펴줍니다. 0.5센치미터 실리콘 호스 2개를 꺾인 철사에 끼우고 고리철사 2개를 끼워줍니다. 1.5센치미터 실리콘 호스 2개는 고리철사 끝부분에 반만 끼워주세요. 나무판 3종과 완성한 꺾인 철사를 영상과 같은 방향대로 끼워주세요. B 넓은 쪽에 있는 고리철사를 시험관에 연결, A 좁은 쪽에 있는 고리철사는 주사기에 연결해줍니다. 철사의 양쪽에 바퀴를 끼워주세요. 본드나 글루건으로 붙이면 더 단단해집니다. T자관에 호스를 끼우고 시험관 고무마개에 T자관 한쪽을 끼워주세요. 탄두 중앙에 못으로 구멍을 뚫고 영상과 같은 방향으로 피스톤에 끼워주세요. 일자철사에 3cm 표시하고 표시한 부분까지 피스톤 탄두에 끼워주세요. 영상처럼 T자관 끝까지 끼워주세요. 피스톤과 시험관이 수평이 되도록 잘 끼워주세요. 시험관을 구멍이 넓은 쪽에 2cm 정도 나오도록 끼워주고 시험관을 끼운 구멍이 헐겁지 않게 나무 고정핀을 꽉 끼워주세요. 주사기용 축 고무막의 중앙을 못으로 뚫은 후 동관을 끼워주고 주사기용 축 고무를 끼워주세요. 고무링 1개를 주사기 눈금 1.5mm 표시까지 끼워주세요. 주사기를 나무판 구멍에 끼운 후 남은 고무링으로 반대쪽을 끼워 고정해주세요. 시험관과 주사기를 끼우는 구멍 위치와 연결을 확인해주세요. 투명 호스를 주사기 끝에 끼워주세요. EVA 바퀴 구멍에 너트를 각각 하나씩 끼운 후 영상처럼 바퀴에 끼워주세요. 알코올 램프로 시험관 끝 부분을 가열하세요. 오일을 바퀴 나무틀 구멍 꺾임 철사, 일자철사 부분에 조금씩 발라주세요.
완성입니다. 시험관과 피스톤이 수평을 잘 유지하도록 해주세요.